진해성이 트로트픽 트라트픽 순위에서 압도적인 득표로 정상에 오르며 차세대 트로트 황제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다. 그는 팬들의 강력한 성원 덕분에 자신의 위상을 공고히 하고 있다. 가수 진해성이 이번 주 트로트픽 트라트픽 남자 가수 위클리 랭킹에서 또다시 압도적인 득표를 기록하며 영예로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결과는 단순한 순위 상승을 넘어 현재 트로트 씬에서 그의 독보적인 존재감과 강력한 영향력이 얼마나 견고하게 자리 잡았는지를 다시 한번 명확하게 각인시킨 기념비적인 사건입니다. 진해성은 무려 칠오구이칠영칠 포인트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높은 득표수를 기록했는데, 이는 결코 단순한 팬 투표 이상의 깊은 의미를 지니며 현재 트로트 남자 부문에서 경쟁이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고 예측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그의 이름이 변함없이 꾸준히 최정상권에 자리하는 결정적인 이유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해성이라는 아티스트는 데뷔 이래 특유의 깊이 있는 감성과 흔들림 없는 안정된 보컬 실력으로 무대마다 진정성 있는 감동을 전달하며 수많은 팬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얻어왔습니다. 이러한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깊은 신뢰와 교감이 팬덤의 강력하고 체계적인 결속력으로 이어져 이번 주 압도적인 득표 일 위라는 놀라운 결과로 구체화되어 나타난 것입니다. 더욱이 최근 그는 다양한 음악 방송과 인기 예능 프로그램 그리고 전국 투어 콘서트 무대를 통해 왕성하게 활동하며 자신의 역량을 펼쳐 보였고, 이러한 활약은 일반 대중의 인지도 상승으로 직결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그의 히트곡들과 특유의 솔직하고 따뜻한 캐릭터에 대한 대중의 관심 역시 꾸준히 폭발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번 트로트픽 위클리 일 위 등극은 단순한 순위 변동을 넘어 현재 트로트 씬의 흐름 속에서 진해성이 점점 더 굳건하고 흔들림 없는 중심축으로 확고하게 자리 잡고 있음을 상징하는 명징한 지표이며, 그가 왜 차세대 트로트 황제로 불리며 트로트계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역으로 평가받고 있는지 다시 한번 명백하게 증명해낸 매우 의미 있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새 앨범 발매에 대한 팬들의 뜨거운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그의 향후 음악적 행보와 활동 영역의 확장이 더욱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된 트로트픽 위클리 투표에서 진해성이 남자 가수 부문 일 위를 압도적인 표차로 차지한 것은 그동안 그가 꾸준하고 성실하게 다져온 팬덤의 단단한 결속력과 최근 활발한 방송 활동에 대한 대중의 호감이 가장 완벽하게 시너지 효과를 내며 맞물린 결과로 해석됩니다. 특히 이번 주 투표는 여러 명의 정상급 트로트 가수들이 동시에 경쟁에 참여하여 순위 변동이 한치 앞도 예측 불가능할 정도로 치열했음에도 불구하고 진해성이 최종적으로 압도적인 득표율로 정상의 자리에 우뚝 선 것은 그의 팬덤이 얼마나 체계적이고 조직적이며 지속적인 투표 참여를 통해 아티스트를 지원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대목입니다. 진해성은 매 무대마다 한치의 흔들림도 없는 견고한 라이브 실력과 특유의 깊고 서정적인 감성을 혼신을 다해 전달하며 대중과 팬들에게 음악적 신뢰를 꾸준히 쌓아왔습니다. 동시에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무대 위에서의 진중한 모습과는 또 다른 솔직하고 인간적인 매력 그리고 따뜻한 유머 감각을 선보이며 일반 대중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가 폭넓고 다양한 계층의 지지를 얻어왔습니다. 이러한 다각적이고 활발한 방송 활동들은 에스엔에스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매우 높은 화제성을 만들어내면서 자연스럽게 진해성에 대한 언급량과 긍정적인 여론을 상승시켰고, 여기에 다가오는 컴백을 앞두고 선공개된 신곡 정보와 티저 이미지 등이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끌어올려 투표 참여율에 직접적이고 폭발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처럼 실력, 대중성, 팬덤 결속력, 컴백, 기대감 등 여러 긍정적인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 이번 주 진해성의 일 위 등극은 단순한 인기 확인을 넘어 트로트 씬에서 그의 영향력이 멈추지 않고 지속적으로 확장되고 있음을 증명하는 매우 의미심장한 성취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음악 인생은 지난 이천십이 년 데뷔 앨범 내 사랑 받아줘를 통해 첫 발을 내디디면서 세상에 조용하지만 단단하고 강력한 시작을 알렸습니다. 데뷔 당시 그는 세련되거나 기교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보컬 스타일보다는 진심을 담은 감정과 깊이 있는 공명으로 승부하는 호소력 짙은 보컬 스타일로 평단과 대중의 주목을 동시에 받았고, 그 결과 대한민국 연예예술상에서 성인 가요 부문 남자 신인상을 수상하며 일찌감치 트로트 가수로서의 가능성과 거대한 잠재력을 공인받았습니다. 이후 그는 무명 시절부터 전국을 돌며 꾸준히 현장 공연을 펼치고 다양한 음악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서서히 구축해 나갔습니다. 그러한 오랜 시간의 고독하고 끈기 있는 노력이 마침내 결실을 맺은 순간이 바로 트롯 전국체전에서의 최종 우승이었습니다. 이 경연 프로그램에서 진해성은 특유의 호소력 짙고 울림이 큰 목소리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완벽한 라이브 실력을 통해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깊숙이 사로잡았고, 무대마다 진한 울림과 감동을 선사하며 순식간에 전국적인 주목을 받는 톱트로트 아티스트로 급부상했습니다. 그 상승세는 이후 미스터트롯 이 출연을 통해 더욱 확고부동하게 굳혀졌습니다. 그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최종 삼 위 즉 영광의 미를 차지하며 자신이 단순한 예능형 참가자가 아니라 실력과 인기를 동시에 갖춘 명실상부한 진정한 트로트 보컬리스트임을 대중에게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진해성은 명실상부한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완벽하게 자리매김했고, 대중의 신뢰와 팬덤의 결속력 역시 시기를 기점으로 하여 한층 더 강하고 단단해졌습니다. 이후 그는 미스터로또 산따라 물따라 딴따라 등 여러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무대 위에서의 진중한 모습과는 또 다른 솔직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아낌없이 선보이며 활동 영역을 더욱 폭넓게 확장했습니다.
특히 투칠 멤버들과 함께한 전국 투어 콘서트는 그의 폭발적인 공연력과 라이브 실력을 직접 체감한 팬들에게 두터운 신뢰를 쌓게 해준 결정적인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의 진중함과 깊은 감성이 무대 밖에서의 따뜻함과 겸손함이 조화를 이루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러한 균형 잡힌 이미지와 진정성이 그의 인기를 견고하게 유지시키는 핵심적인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흐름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현역가왕 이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면서 그 정점에 이르렀습니다. 이 성과는 진해성이 단순히 한두 번의 반짝이는 인기에 기대는 가수가 아니라 오랜 시간 축적해온 실력과 무대에 대한 성실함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심을 통해 지속 가능하고 대체 불가능한 트로트 스타로 성숙하게 성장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보여준 매우 중요한 지표였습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한순간의 화제성이나 운에 머무르지 않고 꾸준함과 진정성이라는 단단한 기반 위에서 차근차근 쌓아 올려져 왔으며 지금의 놀라운 성공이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님을 분명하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음악 세계는 최근 발매된 앨범들을 통해 더욱 탄탄하고 깊어지며 그만의 독보적인 스타일과 음악적 색깔을 확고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발매된 앨범 Once Lovely는 그의 음악 인생 중 가장 순수하고 서정적인 감성을 담아낸 역작으로 손꼽힙니다. 이 앨범에서 진해성은 사랑이라는 보편적이면서도 깊이 있는 주제를 탐구했습니다. 사랑의 시작과 설렘부터 시간이 흐르면서 변해가는 마음의 변화와 성숙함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전통 트로트의 구수한 감성과 모던 발라드의 세련된 감성을 융합한 독특한 감정의 흐름을 창조해냈습니다. 특히 따뜻하고 깊이 있는 그의 목소리는 곡 전체에 강력한 설득력을 더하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과 울림을 남깁니다. 이러한 음악적 성숙함은 그가 더 이상 인기 티비 프로그램의 참가자나 일시적인 스타가 아닌 자신만의 확고한 음악 언어와 세계를 쌓아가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만천하에 증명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십일월 이십오일 발매 예정인 그의 새 앨범 No Wonder는 진해성의 음악 인생에 또 하나의 매우 중요한 전환점을 가져다 줄 것으로 음악 팬들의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총 일곱 곡으로 알차게 구성된 이 앨범은 진해성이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감성적인 깊이와 풍부한 음악적 해석력이 집대성된 수작으로 평가받으며 그의 컴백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타이틀곡 그럴 애템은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영원한 마음이라는 감정의 본질을 섬세하게 포착하여 드러내며 항상 누군가 곁에 있어주기를 바라는 인간의 따뜻하고 간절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진해성이 깊고 애절하며 호소력 짙은 보컬은 이러한 진솔한 메시지와 절묘하게 어우러져 더욱 깊은 몰입감을 선사하며 진해성 특유의 대체 불가능한 매력을 가장 극대화하여 돋보이게 합니다. 나아가 앨범 전체는 단순한 트로트 감정선을 넘어 다양한 장르의 시도와 폭넓은 감정 스펙트럼을 보여주며 그의 음악적 지평이 더욱 확장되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번 컴백은 진해성이 현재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기대와 주목을 한몸에 받고 있는 아티스트 중 한 명임을 다시 한번 확고히 입증하며 앞으로 그가 보여줄 음악적 행보에 대한 대중의 호기심과 기대를 최고로 자극하고 있습니다. 트로트픽 위클리 일 위라는 이번 결과는 진해성이 단순히 일시적인 인기나 팬덤의 일방적인 지지에 기대고 있는 가수가 아니라 이미 트로트계의 새로운 구심점이자 중심축으로 확고하게 자리매김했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그는 데뷔 이후 현재까지 긴 시간 동안 음악에 대한 성실함과 진심을 바탕으로 꾸준히 자신의 실력과 감성을 동시에 발전시켜왔고, 이러한 아티스트의 진정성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강력하고 거대한 울림으로 대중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무대와 방송에서 보여주는 그의 모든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 부르기를 넘어 감정과 진심을 청중과 함께 나누는 하나의 완성된 이야기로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이것이 바로 진해성만이 가진 독보적이고 강력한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쟁이 극도로 치열한 트로트 시장에서 그가 꾸준히 최상위권을 지키고 또다시 일 위에 우뚝 오른 것은 뛰어난 가창력, 넓은 대중성, 성실하고 진실된 인간적인 매력, 그리고 멈추지 않는 음악적 성취와 성장이라는 네 가지 핵심 요소가 가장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더불어 곧 다가오는 그의 새 앨범 No Wonder는 지금까지의 모든 성과를 뛰어넘어 진해성이라는 아티스트의 음악 세계를 더욱 넓고 깊게 확장시키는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으로 크게 기대되고 있으며, 타이틀곡 그럴 애템은 그의 특유의 음색과 깊은 감성이 가장 강력하게 빛을 발하는 곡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요소들은 진해성이 왜 차세대 트로트 황제로 불리고 있으며 왜 현재 트로트 씬에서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강력하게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는지에 대한 명확하고 단 하나의 답을 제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그의 컴백은 단순한 앨범 발매 이상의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며 침체될 수 있는 트로트 시장의 흐름을 다시 한번 뒤흔들 강력한 파동과 에너지를 만들어낼 것으로 예측됩니다. 진해성의 다음 행보는 이제 한 가수의 활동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의 미래와 지속 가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것이며, 그의 이름은 앞으로 더욱 굵고 강력하게 대한민국 가요계에 잊혀지지 않는 이름으로 각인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이 긴 글을 읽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해성의 새로운 음악 소식과 컴백 관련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앞으로도 그의 활동에 따뜻한 관심과 응원을 지속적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변함없는 응원과 관심이 아티스트 진해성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가수 진해성이 최근 트로픽 남자 가수 위클리 랭킹에서 압도적인 득표로 일 위를 차지하며 그의 독보적인 위치를 다시 한번 확고히 한 것은 현재 트로트 음악계의 흐름 속에서 그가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확고한 중심축으로 자리매김했음을 명징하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칠십오만 구천이백칠십칠 점이라는 경이로운 득표수는 팬덤의 결속력과 조직력이 최고 수준에 도달했음을 의미하며, 이 결과는 치열한 경쟁 구도 속에서 진해성이 꾸준히 정상권을 유지하는 근본적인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그의 음악 활동은 언제나 깊이 있는 감성과 흔들림 없는 안정된 보컬을 바탕으로 진정성을 전달해왔고, 이러한 진심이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어 강력한 신뢰와 팬덤의 자발적인 움직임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최근 그가 참여했던 다양한 음악 방송과 예능 프로그램, 그리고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의 활약은 대중적 인지도를 폭발적으로 상승시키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그의 히트곡들과 인간적인 매력이 대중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일 위는 진해성이 차세대 트로트 황제라는 별명에 가장 부합하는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공인한 것이며, 다가오는 신보에 대한 기대감까지 더해져 그의 향후 활동에 대한 음악 팬들의 관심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진행된 트로픽 위클리 투표 기간 동안 진해성이 보여준 압도적인 득표력은 그가 얼마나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팬덤의 지원을 받고 있는지를 증명합니다. 수많은 정상급 트로트 가수들이 동시에 경쟁에 참여하여 순위 예측이 불가능할 정도로 치열했던 상황 속에서 진해성이 이룬 성과는 그의 팬덤이 단순한 규모를 넘어선 강력한 결속력과 목표 달성 능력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데뷔 이래 단 한 번도 무대에서 실망을 안긴 적 없는 뛰어난 라이브 실력과 특유의 서정적이고 호소력 짙은 감성을 통해 음악적 신뢰를 견고하게 다져왔습니다. 동시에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무대 위에서의 진중함과는 또 다른 솔직하고 따뜻한 인간적인 매력을 선보이며 대중에게 친근하게 다가갔고, 이러한 균형 잡힌 활동은 다양한 연령층에서 폭넓은 지지를 얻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다각적인 활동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서 끊임없이 높은 화제성을 만들어냈고, 긍정적인 여론과 언급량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더욱이 컴백을 앞두고 선공개된 새 앨범의 정보는 팬들의 기대감을 극도로 끌어올려 투표 참여율에 직접적인 동력으로 작용했습니다. 이처럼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 이번 주 진해성의 일 위 달성은 단순한 인기 확인 차원을 넘어 트로트 음악계 내에서 그의 영향력이 멈추지 않고 확장되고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매우 의미 있는 성취로 평가받아야 합니다. 진해성의 음악 여정을 되돌아보면 그의 성공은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성실함과 진정성이라는 단단한 기반 위에서 차근차근 쌓아 올려진 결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데뷔 앨범 은의 사랑바다를 통해 첫 발을 내디딘 그는 당시부터 세련된 기교보다는 진심 어린 감동과 깊이 있는 목소리의 울림으로 승부하는 독자적인 보컬 스타일을 구축하며 주목받았습니다. 데뷔 직후 대한민국 연예예술상 성인 가요 부문 남자 신인상을 수상하며 일찌감치 잠재력을 인정받았으나 그는 무명 시절에도 꾸준히 현장 공연과 다양한 무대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갈고 닦는 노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오랜 시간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순간은 바로 트로트 전국체전 우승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특유의 호소력 짙은 보이스와 흔들림 없는 라이브를 통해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무대마다 깊은 울림과 감동을 선사하며 대한민국 전역에서 주목받는 트로트 아티스트로 급부상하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러한 상승세는 미스터트롯 이 분에서 더욱 확고해졌는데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최종 삼 위인 미, 미를 차지하며 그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의 참가자를 넘어 실력과 대중적 인기를 동시에 겸비한 진정한 트로트 보컬리스트임을 명백하게 증명했습니다. 이 시기를 기점으로 진해성은 명실상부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했으며 대중의 신뢰와 팬덤의 결속력은 이전에 비해 한층 더 강력해지는 전기를 맞았습니다. 이후 진해성은 미스터로또, 산따라 물따라 딴따라 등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무대 위에서의 진중한 모습과는 또 다른 솔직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선보였고 이를 통해 활동 영역을 성공적으로 넓혔습니다. 탑 칠 분 멤버들과 함께했던 전국 투어 콘서트는 그의 뛰어난 공연 능력을 팬들이 실제로 체감하는 결정적인 기회가 되었으며 팬들에게 두터운 신뢰를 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그는 무대 위에서의 진지함과 무대 밖에서의 따뜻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러한 균형 잡힌 이미지가 그의 인기를 견고하게 유지시키는 핵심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 절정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현역가왕 이 분에서 준우승을 차지한 순간으로 이 성과는 진해성이 한순간의 인기에 머무르는 가수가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축적해온 실력과 성실함, 그리고 무대에 대한 진심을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트로트 스타로 성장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시사한 중요한 지표였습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순간적인 화제성에 의존하지 않고 꾸준함과 진정성이라는 단단한 기반 위에서 차근차근 쌓아 올려져 왔으며 지금의 성공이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님을 분명하게 증명합니다.